어, 안녕하세요. 티구안 어, 파노라마 썬루프 파손 방탄필름 시공 전문업체 글라스존입니다. 오늘은 이게 티구안 차량에 썬루프가 이렇게 무빙 글라스가 파손이 돼 갖고 아, 지금 새 유리 교체를 할 예정입니다. 지금 예, 티구안 차량이죠. 예, 티구안 차량의 지금 위에는 지금 파손이 됐고요. 지금 저희 작업장에서는 지금 방탄필름을 시공하기 위해서 지금 저희 실장님께서 지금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성형은 마쳤고요. 지금 보시면은 앞에 무빙 글라스, 지금 이게 무빙 글라스입니다. 무빙 글라스 지금 여기 보시면 잘 안 보이시면 이렇게 지금 방탄필름, 듀얼 아머 필름을 이렇게 시공을 하고 있고요. 고기 졌는데 이렇게 아주 섬세하게 가공을 진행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티구안은 유리가 아쉽게 지금 파손이 됐는데요. 그 아쉽게 파손이 된 상태지만 다음에 깨지지 않기 위해서 신차 구매 시에는 이렇게 지금 여기도 지금 방탄필름이 돼 있죠. 방탄필름을 외부에 시공을 하시고 그와 더불어 열차단 썬팅 비용으로 어 저기 방탄필름을 시공할 수 있게 이렇게 가격 대비 경쟁력 있게 나오고 있으니까요. 꼭 신차 구매 시에 뭐 열차단 썬팅, 앞유리, 뭐 그리고 뭐 외부의 피피에프 등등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거보다 가장 제일 비싼 게 그 썬루프입니다. 썬루프를 한번 고장 나시면은요, 뭐 삼사백 원 그냥 들어가시니까 이런 부분들 꼭 간과하지 마시고 티구안 외에 다른 뭐 수입차 아니면 티엠 산타페 등등 교환을 하실 때 꼭 외부에 방탄필름 하나는 꼭 추가하셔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티구안 어, 파노라마 썬루프 유리 파손 이후에 교체 전 방탄필름을 시공하는 영상입니다. 언제나 저희 글라스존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글라스존입니다.